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 우와. 자, 오늘은 불 그림자술사입니다. 불 그림자술사 렌. 자, 이렇게 세팅이 기본적으로는 되어 있습니다. 자, 경로 칼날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물 그림자술사를 사용해 봤을 때 음, 정말 좋았거든요. 그래서 불 그림자를 어떻게 운 좋게 먹었는데 이 녀석들 스킬을 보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세팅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역시나 마법 부여는 못합니다. 어, 연마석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냥 준수한 것 같아요. 자, 체력 만 오천, 뒤체력 만 오천, 공격력 천이백오십육, 공속 백십, 뒷공속 맞춰놨고요. 자, 기본 공격에는 기절이 붙어 있습니다. 어, 스킬 작이 되면 피해량도 증가하고 약화 효과가 증가돼서 기절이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가겠죠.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오른팔의 그림자, 적을 공격해서 팔십 퍼센트 확률입니다. 이 턴간 방어력 약화시킵니다. 이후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해제되는 그림자가 일 턴간 나를 보호합니다. 보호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적의 공격을 일 회 무효, 거의 일 회 무적이죠. 일 회 무효입니다. 협공을 할 수 없으며 다음 턴에서 스킬 사용 시 공격 전 추가 공격을 합니다. 두 대를 때린다는 얘기죠. 다음 거에서 이게 그림자 뒤에 있는 손, 손이 저를 보호해줍니다. 이따가 뭐 스킬 쓰면서 볼 건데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 그리고 방깍까지 걸죠. 방깍이 팔십 퍼센트니까 뭐 스킬 작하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음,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스킬. 자, 그리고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입니다. 광역 공격이고요. 적 모두를 공격해서 이 턴간 침묵, 이 턴간 침묵, 공격 게이지 오십 퍼센트씩 흡수, 오십 퍼센트씩 흡수입니다. 와, 아니 두 명한테만 흡수해도 바로 턴이 오는 거 아닌가요 이게? 와우. 스킬 작이 되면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에 한 턴 감소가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스킬인 것 같습니다. 델몬을 먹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뭐 손에 좀 익어야겠죠? 좀 여러 군데에서 좀 써봐야 되는데. 그리고 리더 스킬이 있습니다. 아군 불속성 몬스터 치명타 확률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삼십팔 퍼센트. 제가 지금 오십일 퍼센트밖에 안 맞췄거든요. 리더로 데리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치명 확률이 잘 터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리더 스킬 받으면서 이렇게 아무 데서나 불속성은 다 적용되는 거니까 이렇게 받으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그림자가 뒤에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멋있거든요. 음. 자, 기본 공격인 기절, 두 번째 스킬에는 방깍, 방깍하고 보호가 있습니다. 방깍하고 보호. 이 턴간 방깍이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 내려 찍으면 방깍이 걸리죠? 방깍이 걸렸습니다. 치명타 터지면서 방깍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뒤에 있는 큰 손 있죠? 큰 손이 저를 감쌉니다. 저를 감싸요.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이때 맞으면 무, 무효입니다. 무효. 무효고요. 자, 세 번째 스킬 쓰면, 자, 보이시죠? 이렇게 광역 공격이 들어가는 겁니다. 광역 공격이 들어가는 거고요. 만 이천육백. 하지만 아까 그 두 번째 스킬에서 공격 두 번 나간다고 했죠? 그림자 그것 때문에 한 번 더 들어간 겁니다. 한 번 더 들어간 거예요. 만 이천사백구십이가 더 들어갔죠? 이건 두 번째 스킬 때문에 더 들어간 거예요. 자, 뭐 그냥 샤대기. 뭐 거의 뭐 샤대기죠, 이거. 샤대기. 김치 샤대기. 자, 물 속성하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오른팔의 그림자로 일단 내려 찍어. 음, 방깍 못 걸었어. 하지만, 하지만, 무효죠, 무효. 데미지가 빵이 뜨는 게 확인되죠. 자, 풀렸습니다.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 자, 지금은 바로 보셨다시피 일 턴 들어갔죠. 아까 두 대 들어간 건 이 두 번째 스킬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이 오른팔의 그림자가 그래도 방깍만 들어가도, 자, 보셨다시피 맞았을 때 데미지가 빵이기 때문에 한 턴을 그냥 버리는 거죠, 상대방은. 저는 그냥 샤대기를 치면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이제부터 제대로 써봐야겠죠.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전체 침묵. 어, 침묵이 두 명한테 걸렸네요. 음, 데미지는 역시나 속성을 좀 타고요. 치명타가 안 터졌네요. 삼천팔백구십사밖에 안 터졌으니까. 하지만 침묵입니다. 침묵은 뭐냐? 스킬을 못 쓰죠? 못 씁니다. 평타밖에 못 씁니다. 그걸 감안해서 데리고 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삼 번 스킬이지만 두 번째 스킬은 데미지입니다. 이렇게. 아, 하지만 약간 데미지가 아쉬웠네요. 조금 더 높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공격력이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를 사용했을 때 침묵이 지금 같은 경우는 세 명이 들어갔죠. 세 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세 명은 스킬을 못 써요. 못 쓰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굉장히 유리해졌죠.
자, 일단은 스킬을 못 쓰는 거, 패시브 같은 거는 어차피 작동을 할 거예요. 패시브는 침묵이랑 상관이 없겠죠. 자, 어차피 스킬 가지고 있는 우리한테 위험이 있는 스킬 역시나 패시브는 발동이 되고요. 자, 부활 스킬 있는 애들부터 잡아줘야겠죠. 자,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 이걸로 침묵을 이렇게 걸어주면서 두 턴이에요. 한 턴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유리한 싸움으로 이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침묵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데미지도 한 요정도 들어가니까 어글 관리하는 애로 좀 어글 관리해주고, 얘는 딜러기 때문에 공격력을 좀 많이 찍어도 될 것 같아요. 한 방에 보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번째 스킬이 데미지이기 때문에 이거 데미지가 좀 더 높게 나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체력으로 껴놔가지고 지금 공격력 퍼센트로 바꾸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네요. 막상 써보니까 어차피 이 두 번째 그 그림자 때문에 한 턴은 막아주거든요. 자, 어글 관리하는 애로 어글 관리해주면서 침묵 걸고 한 명 한 명 두 번째 스킬로 잡아주면 음, 굉장히 유리한 싸움으로 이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막상 써보니까 확실히 어, 괜찮은데? 굉장히 좋은데? 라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풍속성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다가 아, 침묵 침묵 세 명 다 걸렸죠. 세 명 다 걸렸습니다. 데미지는 뭐 그렇게 높진 않아요, 확실히. 그리고 게이지 증가되는 거 보이시죠? 게이지 게이지가 꽉 찼습니다. 두 명한테만 흡수해도 게이지가 꽉 차기 때문에 세 명한테 다 들어가면 뭐 두 명한테만 해도 거의 백 퍼센트 차는 거니까 이게 턴이 굉장히 빨리 수급이 된다. 그런 점에서 굉장히 장점이죠. 첫 번째 공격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기절이 붙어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마무리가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 자, 불 그림자술사 레인이었습니다. 굉장히 일단 그림자 술사들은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일단 물 그림자 술사를 제가 많이 써봤는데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음, 막상 써보니까 확실히 침입 확률은 음, 리더 스킬을 계속 이 녀석으로 데리고 갈 건 아니라서 그게 좀 애매하네요. 침입 확률을 그냥 백 퍼센트 맞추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딜러다 보니까 이거를 활용을 거의 못할 것 같아요. 음, 삼십팔 퍼센트지만 이거 쓰기가 좀 애매하네요. 불속성 덱만 짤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이 녀석 백 퍼센트로 치명률 백 퍼센트 안 맞춰놓으면 다른 데 데리고 가기가 애매해지는 거죠.
자, 아찔한 손끝 기절, 그리고 오른팔의 그림자, 이게 굉장히 좋죠. 딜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턴간 방깍 걸고요. 팔십 퍼센트니까. 자, 이 턴간 방깍 걸고, 그리고 보호, 그림자로 나를 보호하면서 보호받고 있는 상태에서 적을 공격을 못, 협공을 못하지만 나중에 데미지 두, 두, 한 대 더 때리니까. 그리고 파멸로 인도하는 그림자는 역시나 이 턴간 침묵의 게이지 흡수가 정말 꿀입니다. 어, 확실히 꿀이에요. 게이지가 정말 빨리 찹니다. 두 명한테만 흡수해도, 그러니까 뭐 아레나 같은 데서 네 명이 싸우는 데니까 굉장히 이득일 것 같고요. 어, 이분은 절망으로 세팅하셨네요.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런 식으로 뭐 룬을 짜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딜러니까 어, 딜이 좀 확실히 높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침입 확률 백 퍼센트 맞춰야 될 것 같고요. 그 정도만 참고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레나에서 이렇게 많이들 쓰고 계시네요. 음, 역시나 좋다. 월드 길드전에서도 이렇게 사용하시고 계시고, 어, 좋습니다. 물에 던전, 어떻게 물에 던전에 쓰시지? 불인데? 자, 신속의지. 음, 선턴으로 먼저 침묵을 걸고 시작하려고 하는 게 보입니다. 확실히 신속을 쓰시면 경로보다 신속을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일단 빨리 침묵을 걸고 시작하는 게 확실히 유리하니깐요. 그런 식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